첫 번째 창원 소식입니다.
알랑가 모르겠습니다. 보통 학생들이 요즘에는 긴 글보다는 짧은 글과 함께 이미지 그림으로 나타내는 걸 좋아해요. 요즘에 이제 우리도 어른들도 SNS의 영향으로 텍스트 많이 안 보고 짧은 글로 전달하고 또 그림으로 이미지로 전달하려고 하지 않습니까? 해운초등학교에 6학년 142명 수학여행을 갔다 왔고요. 그래서 애들도 수학여행을 다녀와서 그때의 느낌을 잘 그림으로 표현해보는 게 참 좋겠다 싶어서 그림으로 표현했지요.
그렇게 탄생된 그림들 잠시 감상해 보실까요? 그림으로 본 수학여행 후기, 과연 아이들은 어느 곳을 가장 좋아했을까요?
선생님들이 정말 많은 고민을 해서 수학여행 코스를 정하는데 애들은 제일 좋았던 데가 어디고 물어보면 휴게소에서 <laughs> 또 숙소에서 애들 같이 친구들하고 논 거 좋아하고 버스에서 애들하고 같이 논 거 좋아해요. 에버랜드죠. 애들이 에버랜드 갔다 오고 나서는 이렇게 표정이 바뀌어요. 에버랜드에서 나올 때는. 그리고 국립중앙박물관에 다녀왔을 때는 좋긴 좋았는데 좀 반응이 그랬어요. <laughs> 그리고 청와대는 애들이 다녀와서 많이 썰렁했어요. 좀 통제도 심하고 오래 기다리고 그랬죠. 다음에 간다면 청와대는 안 가고 싶어요.
아이들의 가감없는 후기 짧았습니다. 이어서 김해시 내동 소식입니다. 잠시 후 7시 반 김해 문화의 전당 누리홀에서 따뜻한 공연이 열립니다. 김해 지역아동센터 아이들로 구성된 올키즈스트라 김해 관현악단이 제2회 연주회를 갖는데요. 음악을 통해 치유받고 또 성장한 아이들이 그 행복을 사람들에게 나눠주는 자리가 될 거라고 합니다. 이어서 경남 소식입니다.
자기야, 결혼 준비하느라 힘들지?
생각보다 준비할 게 많네. 예식장 비용도 비싸고, 메이크업, 부케, 드레스, 식사 비용은 왜 그렇게 비싸?
그러니까 나도 친구들 결혼 준비할 때 몰랐는데 내가 막상 준비해보니까 커리어식도 많고 사회적 분위기 때문에 부담되는 게 많네.
예비 부부 여러분 공감하십니까?
그러니까 가족이나 친지들만 모아서 작지만 의미 있는 결혼식을 하면 좋을 텐데.
이것도 공감하신다면
결혼의 참 의미를 담은 특별한 결혼식을 원하시나요? 경상남도의 작은 결혼식은 어떠세요?
작은 결혼식? 그게 뭐지?
경상남도에서는 고비용 혼례 문화를 개선하고 작은 결혼식 문화 확산을 위해 경상남도의 아름다운 공공시설을 작은 결혼식장으로 제공하고 있습니다. 경남 도민의 집, 경상남도 수목원, 경상남도 여성능력개발센터, 경상남도 농업기술원의 소박하고 예쁜 공간을 여러분의 소중한 결혼식 장소로 제공해드립니다. 신청을 위해서는 결혼일자, 준비 계획 등 사연을 간단히 적어 경상남도 건강가정지원센터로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작아서 더 예쁜 결혼식을 원하시는 분들은 경상남도와 함께하는 작은 결혼식에 많은 관심과 문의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마지막 하동군 청암면 묵계리 소식입니다. 집 안에 있기 아까운 계절, 하동 악양과 청학골을 잇는 길, 회남재를 함께 걸어보시는 건 어떨까요? 이달 마지막 날, 지리산 회남재 숲길 걷기 대회가 열립니다. 신청은 하동군 문화관광실로 하시면 되고 참가비는 따로 없습니다. 이상 수학의 기쁨이 있는 뉴스 알랑가 몰라였습니다.